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그 타임 스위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파란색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설정자라고 합니다. 설정자인데 이 한 시간에 그 네 개짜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시간에 설정자가 여섯 개짜리가 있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네 개짜리가 좀 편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한 시간에 네 개짜리는 그 설정자 하나가 십오 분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설정자가 한 시간에 여섯 개 있는 거는 그 한 개가 십 분인데, 십 분씩이면은 너무 조밀조밀 해 가지고 설, 시간을 설정하는데 좀 편하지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시간에 네 개짜리 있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세밀하게 뭐 십 분 간격으로 조절할 필요가 있을 때는 그 일, 한 시간에 여섯 개짜리를 뭐 사용하시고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흑색으로 된 삼각형은 그 present time이라고 그래가지고 현재 시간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이십 시, 이십 시가 현재 시간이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시간이 나타나죠. 요거, 이게 지금 여기가 이십 시이기 때문에 이 시간은 지금 오후 여덟 시를 나타냅니다. 오후 여덟 시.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이, 이 설정자는 현재 시간 그 앞뒤로 각각 네 개씩, 그러니까 이 두 시간에 해당되는 부분은 설, 그러니까 현재 시간 그 근처에 있는 설정자는 그 조절해서는 안 됩니다. 조절하시게 되면 이제 이 타임 스위치가 고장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절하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투명 아크릴 부분이 그 분손잡이라고 하는데, 이거는 이제 현재 시간을 갖다가 현재 시간이 틀렸을 경우에 현재 시간을 다시 조정하는 부분입니다. 이거는 오른쪽으로만 돌리, 화살표 표시처럼 오른쪽으로만 돌려야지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이것도 또 고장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 항상 오른쪽으로 돌리셔야 되고요. 근데 지금 이 타이머 같은 경우는 제가 두 시간에 한 시간 사십오 분 동안은 전원을 공급하게 하고, 그 다음에 그 십, 십오 분씩, 십오 분씩은 전원을 공급을, 공급이 되지 않게끔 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 놨거든요. 두 시간에 십오 분씩은 쉬게끔 그렇게 해 놓은 상태니, 상태입니다.
그 요거 지금 설정자가 밖으로 돼 있으면, 밖으로 밀려 있으면 전원이 공급이 되고, 안으로 당겨져 있으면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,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모든 다 타임 스위치가 다 그렇습니다. 밖으로 돼 있으면 전원이 공급이 되고, 안쪽으로 당겨져 있으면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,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이거를 현재 시간이 만약에 이십 시가 아니고 현재 시간이 이십사, 이십삼 시다. 그러니까 오후 열한 시다. 그러면 그럴 때 이제 조정하는 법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그 아크릴로 된 이 분손잡이라고 하는데, 분손잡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돌려 가지고 이게 열한 시가 될 때 이렇게 되면은 이십삼 시로 지금 설정이 된 겁니다. 그러면 현재 present time이 이십삼으로 돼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주파수인데 헤르츠, 주파수인데 육십 헤르츠, 오십 헤르츠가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육십에다 놓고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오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정확하지는 않은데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타임 스위치 기능을 이제 활용할 때는 그 오토에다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거를 타임 스위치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뭐 그 꺼놓고 싶다 그러면 off에다 놓으시면 되고, 타임 스위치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계속 켜놓고 싶다 그러면 on에다 놓고 하시면 사용하시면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단자 커버입니다. 제가 이제 여기에 나사가 박혀 있는데, 요 나사가 있는 여기가 저기 박혀져 있었던 건데, 제가 이제 편리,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나사를 지금 분리를 해 놓은 상태고요. 지금 이 덮개를 하면은 이렇게 제끼면 이 안에 이제 단자가 있는데, 단자가 네 개 중에서 이 두 개의 단자는 이 두 개의 단자는 이제 전원을 갖다가 연결하는 단자고요. 이 오른쪽에 두 개의 단자는 부하와 연결하는 그런 단자입니다. 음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파워는 에스 원, 에스 투로 돼 있고, 로드, 로드가 이제 부하인데, 부하는 엘 원, 엘 투가 돼 있는데, 이 부분은 이 그 스위치 안에 그 결선이 어떻게 돼 있냐면, 그 에스 원은 스위치를 거쳐서 엘 원으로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. 엘 원으로. 그 다음에 L, 에스 투는 이 스위치를 거치지 않고 바로 엘 투로 이렇게 바로 갑니다. 엘 투로. 그래서 에스 투는 엘 투로 연결이 되고, 에스 원은 스위치를 거쳐서 엘 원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되고요.
음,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이런 타이머 콘센트가 있어요. 타이, 이건 타이머 콘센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여기가 이제 현재 시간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. 이제 전원이 공급이 되면 여기에 이제 적색 램프가 불이 켜지고, 이것도 항상 오른쪽으로만 돌려야 됩니다. 오른쪽으로만. 시간 설정할 때 오른쪽으로만 돌리셔야 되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밖으로 이 설정자가 밖으로 위치되어 있으면 그 전원이 공급되는 부분 시간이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부분처럼 안쪽으로 당겨져 있으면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이 부분입니다. 지금 그 타임 스위치에다가 그 전원을 다 연결한 상, 상태입니다. 지금 차단기를 한번 켜 보겠습니다. 그럼 전원이 불이 들어왔죠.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이걸 시, 저기 아크릴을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. 그 지금 이 present time에 이 안쪽으로 당겨진 부분이 오게 되니까 꺼진 거고요. 네, 다시 또 켜졌죠. 네, 계속 돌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 덮개입니다. 덮개. 먼지 같은 게 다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덮개고요. 이상으로 그 타임 스위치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